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7일이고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긍정의 힘으로 교직을 디자인하라 낭독하도록 하겠고요. 어제는 이제 학급 경영하는 팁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을 낭독하였고, 오늘은 수업 운영 팁에 대해서 낭독을 할 텐데, 이렇게 겹치는 내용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은 다 비슷한 거니까 어제 저희가 이제 고려학교에서 그 새학기 학급 경영 준비 연수를 했었는데, 여러 선생님들 세 분의 발표 저 포함해서 그리고 학급 경영에 대한 발표를 하고 들으면서 저에게도 많이 참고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업이나 학급 경영이나 이렇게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리는 것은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이런 의도가 아니라 제가 하는 걸 보고 용기 내서 한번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 보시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고민하다 보면 또 자기한테 맞는 해결책을 찾기가 더 쉬운 것 같아서 저는 항상 제가 만든 자료나 아이디어를 공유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 들으면서 무조건 저처럼 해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제 얘기를 들으면서 선생님들 각자 상황에 맞게 잘 활용을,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따라하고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의 방법, 자기의 스타일대로 거기에 맞게 이렇게 찾아가시길 바라고, 그렇게 하는 방법은 준비만 이렇게 오랫동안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시도를 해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154페이지에서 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예시로 들어간 그림 부분은 빼고 여기 설명 나온 부분 중심으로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교사로 살아남기, 긍정의 힘으로 교직을 디자인하라. 수업 운영팀, 수업 운영에도 시스템이 필요하다. 1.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에서 이 선생님은 뭔가가 다르다. 체계적이다. 꼼꼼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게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 기선제압을 해야 한다. 3월 첫 시간에 모든 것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첫 이미지가 중요하다. 학생들을 쉽게 팬으로 만드는 방법들을 첫날 다 쏟아붓는 것이 좋다. 첫 수업은 진도를 많이 나가는 것보다 수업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대충 지나가다가 나중에 수업 분위기를 잡으려고 하면 절대 잡히지 않는다. 첫 시간을 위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 나 같은 경우 첫 시간에는 학생들에게 오리엔테이션 자료 배부, 수업 규칙 설명, 선생님 소개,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 등을 진행한다. 2. 다른 선생님에게는 없는 것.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어라. 프로의식을 가지자. 어떻게 보면 교사도 연예인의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 학생들을 자신의 팬으로 만들어야 하고 믿고 끝까지 따라오도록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자신만의 특성을 브랜딩하는 것이 중요하다. 학기 초 내 영어 이름을 소개한다. 선생님 영어 이름은 벨리야. 벨은 뷰티라는 뜻, 뷰티는 미녀라는 뜻. 그러니까 미녀 선생님이야. 앞으로 미녀라고 부르라고 농담을 하기도 한다. 내가 사용하는 침묵 신호가 있다. 라마 동물을 손 모양으로 만들고 학생들의 집중이 필요할 때 손 모양과 함께 라마라고 외친다. 이런 행동이 인상적인지 학년이 바뀌고 나서도 학생들이 나를 볼 때마다 와, 라마 선생님이다! 라며 반가워하기도 한다. 자신의 외모도 어느 정도는 가꾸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학생들이 느끼기에 교사는 최고여야 하고 최고로 멋이 있는 선생님이어야 한다. 값나가는 옷을 갖춰 입으라는 것이 아니라 항상 단정하게 옷을 입고 될 수 있으면 자주 분위기를 바꿔가면서 입어주기를 권한다. 매일 같은 사람을 보다 보면 학생들이 자칫 지루해질 수 있다. 선생님이 분위기를 바꾸어주면 수업 분위기도 가볍게 전환할 수 있다. 변화된 모습을 알아차리면서 서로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기도 한다. 3. 첫 시간만 신경 쓰고 잘 넘긴다고 그 이후 수업이 저절로 잘 되는 것은 아니다. 모든 수업 시간에 우리 선생님은 대충이 아니라 계획된 수업을 하는구나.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학생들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 학교의 모든 업무 중 가장 우선은 수업 준비이다. 교사는 수업에서 자존감을 지켜야 한다. 수업 준비는 항상 철저히 진행해야 한다.
나 같은 경우 학생들에게 자주 피드백을 받아 수업에 반영한다. 매시간 학생들이 러닝로그를 작성하도록 하고 프로젝트 수업을 할 때마다 성찰일지를 작성하도록 한다. 학생들 스스로 성찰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학생들의 성찰을 토대로 내 수업을 돌아보고 반성하며 다음 수업을 위한 아이디어를 얻는다. 자신들의 의견이 받아들여졌을 때 우리 선생님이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시는구나. 우리 선생님은 대충 수업하시는 것이 아니라 많은 준비를 하시는구나. 우리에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된다. 그러한 과정에서 서로 신뢰가 형성된다. 4. 꼭 지켜야 하는 규칙은 반드시 관철시킨다. 타협하지 않는다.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때 공지한 규칙은 반드시 지켜지도록 한다. 지속적으로 상기시키고 일관성 있는 지도가 필요하다. 때로는 집요함도 필요하다. 교사의 카리스마는 단호함이다. 비슷한 맥락에서 과제를 냈으면 반드시 검사를 해야 한다. 검사하지 않을 거면 아예 내지를 말자. 그냥 한번 혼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낸 과제는 반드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끝까지 집요하게 독려해야 한다. 학생이 자신을 싫어할까봐 착하게만 대하는가? 그건 오히려 무책임한 행동이다. 오히려 학생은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자 노력하고 혼내주는 선생님을 결국 따르게 된다. 학생도 그것이 자신을 위한 행동임을 알기 때문이다. 5. 교사의 지도에 잘 따라오는 학생도 있을 것이고 거부하는 학생도 생긴다. 교사가 모든 학생을 완벽하게 책임지고 지도하기는 힘들다. 물론 최대한 노력을 해야겠지만 선생님으로서 자신이 책임질 수 없는 학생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만큼 그 시간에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학생, 나를 믿고 따르는 학생을 책임지기도 버겁기 때문이다. 반면 나를 믿고 따라오는 학생에 있어서는 무한한 책임을 가지고 지도해야 한다. 단순히 지도하는 과목에 대한 내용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학습에 대한 지도를 해줘야 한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선생님이 몸소 학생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6. 주변에 멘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조언을 구하라. 가까이에서 멘토를 찾을 수 없더라도 요즘은 좋은 책도 많이 나와 있고 블로그나 페이스북 등 마음만 먹으면 쉽게 온라인으로도 도움을 구할 수 있다. 평소 교과별 연구회나 수업 방법별 전문학습 공동체에 소속되어 여러 선생님들과 네트워킹을 형성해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다. 7. 교사는 끊임없이 자기개발을 해야 한다. 자기개발이라고 해서 학위를 따거나 자격증을 따고 전공 공부를 하는 것만 말하는 것은 아니다. 독서와 여행, 영화 감상 등을 통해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단순히 영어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지혜도 알려주고 즐거운 일상을 알려줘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수업과 연계시키는 것이 좋다. 노래를 좋아한다면 팝송을 수업 내용과 연계할 수 있을 것이다. 읽기를 좋아한다면 영어 원서 읽기를 시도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서 긍정의 힘으로 교직을 디자인하라 책에 소개된 수업 운영 팁에 대해서 낭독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 책은 제가 거의 20년 동안 이렇게 이제 교직 생활을 하면서 교직 생활을 돌아보고 그리고 저경력 교사나 신규 교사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이제 사이사이에 수업 운영팁, 학급 경영 팁 이런 식으로 해서 코너를 넣어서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 사실 이 얘기는 비단 그 신규 교사나 저경력 교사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고 모든 교사들이 새학기, 특히 2월인데요. 지금 새학기를 앞두고는 신규 교사가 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쓴 글을 읽으면서 표현이 참 어색하다, 이 내용은 좀 그렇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물론 그런 부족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이 내용이 지금 나에게도 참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구나, 새학기를 준비함에 있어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 학년이 결정이 됐어요. 3학년 담임을 맡게 됐고 이제 업무도 결정이 되었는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오늘부터 조금씩 새학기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낭독한 이 내용이 선생님들에게 새학기를 준비할 때 선생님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새로운 하루가 또 시작이 되죠. 네, 선생님들 모두 힘내시고 오늘도 행복을 선택하는 하루, 평온함을 선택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